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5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57페이지에 있는 히브리서 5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이제 5장의 말씀을 이제 시작하기에 앞서 4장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좀 복습해 보자면, 4장에 들어와서 이제 새로운 주제가 주어졌죠. 그 주제가 무엇이냐면 안식이라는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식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에게 주시려고 했는데 계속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죠. 그러므로 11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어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힘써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힘써야 한다라고 말씀하면서 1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결국 이 칼은 어떤 칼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쟁에서 쓰는 칼이 아니라 제사의 제물을 이제 각을 뜨거나 할 때 사용했던 칼을 말씀하는 것이고, 결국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요? 우리의 죄악과 우리 안의 연약함들이 도려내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이 말씀과 분리된 삶을 사는 게 맞을까요?
아니에요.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의 죄악됨을 도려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15절 말씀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라고 말씀합니까? 우리의 대제사장이시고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다 아신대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지 못하실 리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사셨기 때문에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지금 중보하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그 기도가 우리에게 큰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작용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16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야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통해 주어지는 겁니까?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말씀과 그리스도와 기도가 떨어진 삶을 살 수가 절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무엇이 반드시 필요하냐? 말씀이 필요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사역이 필요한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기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것. 그것이 기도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삶에 잘 조화롭게 어우러져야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에 따라서 우리의 삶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4장에서 쭉 주어진 말씀이고요. 이제 5장에 와서는 이제 대제사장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내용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살펴볼 것입니다. 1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냐면 대제사장마다 누구 가운데 택한 자예요? 네, 사람 가운데 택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대제사장이 하는 역할이 무엇이죠? 대제사장이 하는 역할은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를 화목케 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대제사장이 만약에 사람 가운데 택하지 않는다면, 만약에 하나님이 천사나 다른 존재를 세웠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입장을 잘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가운데 택한 것이 우리에게 왜 큰 은혜냐면 인간의 입장을 대변해서 하나님 앞에 서서 같이 그 하나님 앞에 인간과 백성들, 하나님과 백성을 화목하기 위한 일을 할 때 가장 적임자가 사람 가운데 있기 때문에 사람 가운데 택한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 속한 일을, 하나님께 속한 일이라고 여기서 표현했는데 곧 하나님께 속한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결국 무엇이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는 게 뭐죠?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는 것, 그것이 결국 예배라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해 하기 위해서 옛날에는 제사를 지냈지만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일을 섬겨드리는 일, 결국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비단 대제사장, 오늘날은 대제사장이 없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 속한 일을 우리가 오늘날 감당해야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결국 어떤 일입니까? 저 죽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고 함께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독려하고 보여주고 알려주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는데 2절 말씀에 보니까 이 대제사장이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백성들이 그 대제사장이 백성들 앞에 섰는데 그 섰던 백성들은 그 중에는 무식한 자도 있고 미혹된 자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서 무식한 것은 지식이 없다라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무지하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학식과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영적으로 무지한 자는 하나님 앞에 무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그리고 세상 가운데 미혹되어져서 죄악을 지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회복시키는 자들이잖아요. 대제사장이 하는 역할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들을 용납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중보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자로 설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도 어떤 자라고요? 연약에 휩싸였던 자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 무엇이냐면 대제사장이 깨끗하게 아주 바르게만 살았던 사람이라면 무식하고 미혹된 자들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겠죠. 근데 이 대제사장은 어떤 자냐? 자기도 연약한 거예요. 자기도 죄악 가운데 빠져 있었고 자기도 연약하기 때문에 레위기에 보면, 레위기 11장에 보면 그 대제사장의 정결식이 나와요. 그러니까 대제사장도 어떤 일을 해야 되면 자기도 깨끗하게 씻음을 받고 제사를 지내고 그리고 나서 대제사장 사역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인간이 인간 가운데 대제사장을 선택했다는 것은 인간의 입장을 대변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지만 이 대제사장 자신도 자신이 연약하고 죄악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많은 죄인들이 자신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자기도 정결하게 제사를 지내서 세워줘야 되는 것이고, 그들을 용납할 수 있는 것도 자신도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들 자신도 용납해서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거죠. 은혜로운 거고 우리 입장에서는 되게 유익한 일 중에 하나인 거죠. 근데 이런 일들을 대제사장이 감당해 오고 있는데 이제 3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자신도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백성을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는 것처럼 자신을 위해서도 그렇게 제사를 지내는 게 마땅하다. 그러니까는 이 대제사장은 완전한 존재입니까? 불완전한 존재입니까? 네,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제사장은 아무나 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4절 말씀 보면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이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아무나 세워지는 게 아니라 누가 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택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대제사장 될래요 하고 한다고 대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 택하셔야 대제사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뽑을 때 어떻게 뽑았을까요? 그냥 뽑았어요? 그냥 뽑지 않았거든요. 마가복음 3장 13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찾으셨나요? 마가복음 3장 13절. 제가 PPT를 안 띄워놔서 신약성경 57페이지, 신약성경 57페이지에는 마가복음 3장 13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신약성경 507페이지, 57페이지. 신약성경 57페이지에는 마가복음 3장 13절 말씀. 네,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어떤 자를 부르셨어요? 네, 예수님께서 원하는 자를 부르셨어요. 어떤 조건이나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가 원하시는 자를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막 부르는 건 아니죠. 예수님 원하시는 자는 그냥 막 된 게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그래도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왜 나일까? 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을까? 근데요, 되게 중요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부르셨다는 것은 결국 우리의 모든 것을 누가 책임지신다는 겁니까? 부르신 이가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그런 은혜나 선한 일들에 대해서 모든 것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일까요? 아니죠. 어떤 목사님이 이제 설교 중에 예로 들어서 얘기한 내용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12제자가 있잖아요. 예수님의 12제자를 놓고 어떤 미국의 한 기업에서 과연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우리 기업에 들어와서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라는 것을 조사해 봤대요. 되게 어떻게 보면 <laughs> 쓰잘데기 없는 일인 것 같긴 하지만 예수님의 12제자의 학력, 뭐 성품, 뭐 인품, 뭐 다 막 모든 데이터를 다 종합해가지고 과연 우리 회사에 도움이 될 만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누구일까라고 얘기를 이제 조사를 했더니 그 중에 11명이 탈락 판정을 받은 거예요. 아무 도움이 안 된다. 근데요, 딱 한 사람이 추천을 받았대요. 근데 그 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네, 가룟 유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12제자의 그 상황을 보면 무식하죠. 그리고 혈기왕성하죠. 의심이 많죠. 사실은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하자가 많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똑똑하죠. 그리고 지혜롭죠. 순간순간 대응 능력 좋죠. 그러니까는 세상적인 관점에 봤을 때는 그 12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만 정말 이 사람은 우리 회사에 같이 일을 해도 채용을 해도 우리 회사에 도움이 되겠다라고 판단이 되었지만 나머지 11명의 사람들은 전혀 회사에 도움이 안 된다고 판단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탈락시켰거든요. 근데 그들의 삶의 모습을 봐보세요. 11명은 어떻게 됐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정말 얼마나 아낌없이 쓰임 받았습니까? 근데 가룟 유다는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 그 자신의 욕심과 이기심 때문에 결국은 파멸의 길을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날도 가룟 유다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저주의 이름처럼 그렇게 우리가 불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모든 과정들을 볼 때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학식과 배경과 뭔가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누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그들을 택하셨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뜻 안에서 그들을 택하셨고 그들의 삶 속에 그냥 내버려 두신 게 아니라 결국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계속 끊임없이 개입하시고 개입하시고 역사하셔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기초적인 초석의 그 단계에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것 가운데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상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가장 큰 죄가 뭘까요? 좌절입니다. 좌절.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마치 우리가 모든 것을 경영해서 내 자신의 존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마치 할 수 있는 능력을 과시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가진 것 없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 할지라도 우리를 움직이시고 이끄시는 이가 누구셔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좌절한다는 건 뭘 인정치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를 이끄실 하나님을 인정치 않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의 어떤 긍정적인 부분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잖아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인데 그 하나님의 택하심 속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책임도 하나님이 지시겠다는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내 자신이 가진 상황과 형편과 능력이 아니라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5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대제사장으로 쓴다는 것, 어떻게 보면은 인류를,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쓰는 거니까 영광된 자리겠죠. 근데 오늘날 그 영광된 자리는 사람들이 어떻게 선택하죠? 우리가 대통령을 어떻게 뽑았죠? 투표로 뽑았죠. 근데 대통령을 어떤 조건에 올렸죠? 왜 후보자로 올렸죠? 자신들이 한다고 해서 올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의 어떤 능력이나 뭐 대표자를 뽑는 그런 일들은 다 자기가 이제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면서 자신이 하겠다고 선언하면서 세워지는 것들인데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대제사장은 누가 택하냐면 스스로 예수님이 제가 대제사장 하겠습니다 라고 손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네가 대제사장으로 사역을 해야 돼 라고 칭해서 정하셔서 그렇게 그 대제사장 자리에 누가 쓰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쓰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씀 다음에 오직 말씀하신 이 하나님이시겠죠? 그에게 이르시되 예수님이시겠죠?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는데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표현하면 오늘 너를 낳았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 너를 낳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출산의 의미를 담고 있잖아요. 근데 출산하는 과정에 출산의 의미 속에는 어떤 것이 내포되어 있냐면은 그 출산의 고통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머니가 자녀를 잉태해서 출산하는 고통, 그게 가벼운 고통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남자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라고 하더라고요. 남자들은 절대 버틸 수 없는 고통. 그러니까는 요즘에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대요. 그러니까는 남자들이 여자들의 그 출산의 과정이 그 고통을 느껴보는 체험적인 그런 일들도 있대요. 근데 거의 대부분 남자들은 조금의 고통이 주어지면 못하겠다고 <laughs> 다들 두 손 두 발 들면서 다 포기하는 그런 상황의 일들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 출산의 고통은 간단하고 쉬운 고통이 아니에요. 엄청난 고통이 내반되어 있는 거예요. 수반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 고통으로 통하여서 누구를 낳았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실 때 그냥 보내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약간 이런 느낌이죠. <clears throat> 이제 뒤에 보면 나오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삶 속에서 가장 큰 고통이 무엇이었을 것 같습니까?
많은 분들이 십자가의 고통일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실상은요, 예수님께서 가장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 장면이 뭐죠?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예요. 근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만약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피해 주세요라고 기도하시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이 어려워서 그 잔을 피해달라고 하셨을까요? 우리는 그렇게만 생각하잖아요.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잔을 내게서 피해달라고 했던 건 물론 십자가의 고통도 있겠지만 피해달라고 하셨던 것은 그 십자가 사건이 무엇을 의미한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 사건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은 처절히 죽여가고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철저하게 외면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입장에서는 자신이 고통당하는 것도 힘들고 어렵지만 정말 더 극심한 고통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자신을 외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서 있는 자들이 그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했다고 느꼈을 때에 드는 우리 안에 상실감과 공허함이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는 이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라는 이 표현의 의미 속에는 자기 아들이 십자가에 그렇게 처절하게 죽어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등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의 아픔이 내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6절 말씀에 보니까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일반적인 레위 사람들이 제사장을 했잖아요. 레위인과 다른 의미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원래는 대제사장은 레위 지파 사람이 돼야 하잖아요. 그러면 레위 지파의 반차를 따라서 대제사장이 되었다라고 말씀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레위 지파라고 거론하지 않고 누구를 거론하고 있어요? 멜기세덱을 거론하고 있거든요. 근데 멜기세덱이 창세기 14장에 나오는 인물이잖아요. 근데 멜기세덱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네, 멜기세덱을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하나님의 대제사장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것이 무슨 차이가 있냐면 인간 안에서 레위 지파 사람의 인간의 연약함을 입고 그렇게 대제사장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에 따라서 하나님의 대제사장으로서 누가 세워진 거예요? 예수님. 그러니까는 그 반차, 그러니까 멜기세덱이 하나님 나라의 대제사장이라는 그것에 의해서 그 순서, 반차는 그 순서와 정렬을 의미하거든요. 그 순서에 의해서 오신 이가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은 인간의 연약함을 입은 레위 지파의 한 사람으로서 오신 이가 아니야라는 걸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전혀 다른 능력의 대제사장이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서 7절 말씀에 보면 그 예수님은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그러니까는 자신이 십자가를 지는 환경 속에서 하나님은 구원의 손길을 펼쳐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지 않게끔 구원하실 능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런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요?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를 그냥 짊어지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다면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신 분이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는 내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처지를 이해 못하는 거예요. 지옥이 어떤 곳이라는 것도 이해 못하고 내가 받아야 할 형벌이 무엇인지를 이해 못하는 거예요. 그런 말을 우리는 할 수 없는 거죠. 그렇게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어떠냐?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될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신 이가 예수님이시거든요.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서 결국 예수님이 소원을 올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잔이 비켜달라는 것이 소원이었습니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옵소서가 소원이었잖아요. 결국 그것이 들어져서 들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일들이 대속의 사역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고, 그러니까는 대제사장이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속죄 제사를 지내는 것처럼 본인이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희생 제물로 속죄 제사를 드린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8절 말씀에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그 십자가의 고난으로 무엇을 배웠어요? 네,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받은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 순종함을 배워서 무엇이 되겠다고요? 온전케 되셨다는 것은 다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을 다 이루셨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 우편에 올라가셔서 그곳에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온전하게 되었다, 하나님 나라를 다 이루었다라는 것인데 끝난 것이거든요. 근데 이게 시간의 개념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완성되어지는 과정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고요. 시간의 개념을 싹 걷어내면 어떤 거예요? 이미 다 끝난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구원이 무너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가 이 시간의 개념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한 것이 우리의 삶 속에 사라져 가면서 점점 어떻게 돼요? 구원으로 완성해 가는 과정. 이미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주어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렇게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무엇이 되셨대요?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누구로부터 말미암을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말미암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무슨 조건이 있고 능력이 있고 뭔가 특출난 무엇이 있어서 우리를 택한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야, 나는 너가 좋다. 너 내 백성이 되어 주어라. 그 택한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에게 충만히 이미 임했는데 우리는 아직도 무엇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인지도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겪는 세상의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불만불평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잖아요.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봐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 속에 예수님 스스로가 능동적으로 무엇인가 생각해서 한 일이 있습니까? 성경에 그런 일은 없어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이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렇게 순종하는 수동적인 삶을 사셨고 결국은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드리면서 희생제물로까지 드려져 가면서 그렇게 모든 구속의 일들을 완성하시니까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순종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얼마나 어그러졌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우리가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순종하는 것을 계속 끊임없이 훈련하고 연단하고 채워져 가면서 우리의 삶을 계속 걸어가면서 그 일들을 하나님 앞에 섰을 그날에 완성되어질 그 삶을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야 할진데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 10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았다고요. 그만 누구로 세웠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으로. 근데 이 멜기세덱이요, 재밌는 게 뭐냐면요, 멜기세덱이 대제사장의 직분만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살렘 왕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까? 왕의 직분을 가진 거예요. 왕의 직분을 가지면서 대제사장으로서 섰던 분이 멜기세덱이거든요. 그것이 지금 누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냥 대제사장의 삶으로 마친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쓰신 분이시고, 지금은 그 하나님 보좌 앞에 옆에 앉아 있다는 건 똑같은 통치권이 주어졌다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 나라 왕으로서 하나님 나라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는데 그 분은 어떤 분이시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생사 희로애락을 다 느끼신 분이시고 누구보다도 우리를 잘 이해하시고 잘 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삶에서 겪는 여러 많은 어려움들을 다 아시는 분이시고 그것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저들을 지금 저런 어려움과 아픔과 괴로움 속에 있으니까 도와주셔야 됩니다 라고 중보기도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그 왜 예수님 앞에 복음의 능력 앞에 담대히 나아가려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셔서 오늘 우리가 이 구원의 은혜에 그 감격 아래 섰는데 지금도 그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서 왕으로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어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 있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무식하고 우리가 얼마나 미혹된 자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죄악을 털어내는 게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없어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힘이 없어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뭔가 부족해서 우리를 완전케 하실지 못하시는 게 아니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담대히 연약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삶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걸어가서 나중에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로 우리가 그렇게 끝까지 믿음의 길을 완주하며 경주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